네, 안녕하세요. 티니호박의 김지연 대표입니다. 호박으로 국민 건강 간식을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. 호박은 사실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부작용이 없는 천연 재료라는 것, 그리고 또 호박이 가지고 있는 그 영양소를 간식을 통해서 섭취할 수 있다라는 뭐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. 좀 더 쉽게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하다 보니 호박과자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호박과자를 개발하고 나니까 뭐 호박 와플, 호박 전병 이런 거를 시제품으로 또 다시 개발하게 되었고요. 처음에는 저도 살짝 좀 겁이 났었어요. 과연 좋아들 하실까? 뭐 맛있어 하실까? 이런 마음으로 무조건 좀 도전을 하게 되었고요. 제가 호박 모양을 좀 귀엽게 해서 과자를 만들다 보니까 모양 때문에 조금 더 섭취하게 되었습니다. 국내 전시회 참여, 해외도 마찬가지로 좀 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. 그리고 또 특허를 받은 이 과자와 차를 통해서 조금 더 연구 개발을 할 생각입니다. 네, 호박 과자가 저희가 이제 주력으로 하고 있는 호박차, 그리고 호박 찹쌀 약과, 그리고 다양한 제품들을 저희가 호박 과자를 선전하기 위한 그 나머지 제품들을 푸짐하게 같이 할인된 가격으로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호박이라는 거는 요즘 현대인들한테 좋은 성인병, 그리고 사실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 이제 다이어트 관심이 많으시잖아요. 안 먹을 순 없거든요. 다이어트에서 굶는 게 다 능사는 아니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왕이면 간식을 섭취를 하시되 호박으로 <laughs> 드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제 어디서 가서 보든 저희 호박 과자가 좀 많이 많이 사랑받는 그런 때가 올 거라고 좀 믿고 싶습니다. 네, 저희 호박 과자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